5일선, 11선이 중요한 이유를 먼저 얘기할게요. 중요한 이유는 보통 이제 주식은 주 5일이잖아요. 그래서 5일, 10일 정도의 그 기간이라고 쉽게 표현하는데, 지금 우리가 상승할 때 보면 저 같은 경우는 5일선, 11선, 21선을 모이는 걸 좋아해요. 모이면 크게 이제 상승을 할 확률이 많아요. 예를 들면 지금처럼 이제 이 샌드박스를 볼게요. 그럼 샌드박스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금 여기에 있는 5일선이 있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게 이제 11선이에요. 11선. 11선이 지금 보다시피 여기 살짝 요 아래에 같이 모아져 있죠. 물론 21선도 같이 모여지면 좋은데 아직은 여기서부터 여기서까지 날짜가 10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11선이 모아져요. 보시다시피 모아지면서 살짝 위로 올라가죠. 이런 것 때문에 5일선, 11선이 모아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차트로 매매하는 사람들은 5일선, 11선, 21선을 잘 볼 줄 알아야 매수, 매도를 할 때 좋고요. 이게 이제 일봉으로 봤을 때도 일봉이었을 때는 이제 5일선, 11선인데 분봉으로 더 좁혀서 봐도 5분, 10분, 20분, 40분 이렇게 또 시간을 또 그대로 날릴 수 있어요. 이런 차트를 분봉으로 또 3분봉으로 바꿔볼게요. 바꿔도 보다시피 똑같은 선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이 선이 나오면서 선이 오면서 뭉쳐지죠. 여기서 이제 5분, 뭐 10분, 뭐 20분, 5분, 10분, 20분 이게 이제 뭉치죠. 뭉쳐지면서 한 번에 모아지면서 이렇게 분출하는, 이래서 5일선, 11선, 5분, 10분 이런 분봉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시간이 이제 5분, 5분으로 놓으면 보다시피 5분, 10분이 여기 뭉치죠. 뭉치면서 모아져서 상승하고 이런 것 때문에 5일선을 중요시 보고 있고요. 샌드박스뿐만 아니고 다른 거 하나 봐볼게요. 디센트럴랜드도 볼게요. 얘도 이제 일봉으로 보면은 아까 이제 샌드박스랑 비슷하죠. 일봉으로 보면 5일선, 요 옆에 이제 11선, 여기가 이제 모아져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몇이냐, 한 60일선까지 같이 모아졌네요. 그러면 아마 오늘 내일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된 거예요. 이것도 5분 봉으로 보면 똑같이 보이죠. 5분 봉으로 보이면 또 여기에 이제 뭉치니까 다시 또 상승하죠. 이래서 5일, 10일, 20일 선이 중요하고 3분, 5분, 5분, 10분 이 선이 중요합니다.